오로바둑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력진단 시간입니다. 오늘은 뭐 사이버오로 7단, 7단 왕별 이런 실력 있는 기보를 갖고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자, 화점과 소목은 두 개가 사실은 약간 고수가 두는 거거든요. 소목은 이 장면에서 이제 가장, 가장 많이 두는 수가 여기 걸치는 수 아니에요? 우상기 굳히는 게 가장 일반적인데, 이거 하변을 걸쳤죠? 이건 서로 이제 막가자는 얘기거든요. 여기서는 하변을 걸치는 것보다 우상기에 이렇게 외목에 걸치는 수가 가장, 외목에든지 고목에 걸치는 게 가장 평범한 수법입니다. 걸쳐서 양쪽에서 협공당하는 정석은 굉장히 복잡하고 어렵죠? 지금은 이렇게 양쪽에서, 항상 공격하는 건 재밌지만 이 형태에서 가장 합리적인 거는요, 우상기를 이렇게 두 칸 띄어서 지켜두는 수가 가장 합리적인 수법입니다. 많이 쳐들어가서 뭐 집을 부수는 게 합리적인 게 아니라요, 자기 거라도 하나라도 확실히 살아두는 게 가장 좋은 거예요. 자, 붙이는 방향이 두 군데인데 어디가 좋을까요? 상변에 붙이는 거와 좌변에 붙이는 거 0점 석집 차이 나는데요. 여기 붙이는 게 0점 석집 유리하다고 해요. 실전에는 상변에 붙여서 뻗었습니다. 붙여 뻗었을 때는 요즘 가장 많이 두는 거잖아요. 끼워서 잇고. 요거는 가장 많이 쓰는 요즘 유행하는 수법이에요. 여기서 흑의 정수는 어딜까요? 흑은 이거 받는 방법이 한 세 가지 정도 돼요. 이렇게 입구자 두는 거, 한 칸 뛰는 거, 두 칸 뛰는 거. 제일 착한 수는 두 칸 뛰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한 칸 뛰는 수. 요 입구자 수가 제일, 저희들 표현하면 까시예요. 까다롭다. 이거는 이제 백도 이렇게 씌우는 수가 있어요. 이건 무슨 뜻이냐면 이걸 끊더라도 이게 돼 있거든요. 이렇게. 그러면 이거 몰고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이걸 움직여서 싸울 수가 있죠. 그러니까 나와서 끊어 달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게 제일 까다로운 수다. 근데 실전에 이렇게 뒀어요. 그러면 까다롭지 않은 수를 두면은 누가 좋을까요? 누가 기분 좋을까요? 아, 좋다는 것보다는 기분이 좋을까요? 그렇죠. 백이 기분 좋죠. 요거는 해놓는 게 나아요. 왜냐하면 요거 뒀을 때 건너뛰는 수가 짜릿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 선수하는 게 가장 평범하고 좋은 거예요.
실전에 이걸 뒀는데 붙이는 수는 어떻게 두는 게 좋을까요? 지금은 여기 뚫을 수가 없잖아요. 딴 데 뒀다고 쳐고 이거 뚫면 이 수가 있잖아요. 이렇게 찝는 거. 요걸 못 끊죠. 그러면 요 사이가 뚫리니까. 그러니까 끊기지 않는 자리를 두는 거는 유비무환의 자세지만 어떻게 돼요? 그렇죠. 완착이죠. 실전에는 이걸 지켰어요. 자, 여기서 흑은 어떻게 두는 수가 가장 좋을까요? 그렇죠. 여기가 강해졌으니까 상변 지키는 거예요. 이렇게 입구자나 날일자. 어떤 수가 좋을까요? 날일자 수가 좋은 수예요. 이렇게 날일자 하지 않습니까? 날일자, 입구자 수도 마찬가지인데 입구자 수를 두는 거는 요게 하나 빨리 들여다보는 게 급소예요. 응수타진인데 왜 입구자 수하고 날일자 수의 차이가 뭔지 아시겠습니까? 요 입구자 수하고 날일자 수의 차이는 상변 모양은 입구자 수가 더 튼튼하지만 그 바둑 전체적인 걸로 보면은 우상기 쪽으로 날일자 하는 게 조금 더 튼튼하죠. 여기는 뭐 요거하고 요거 선악은 구별하는 건 아주 고수의 경지예요. 여기 두면 즉각 요 붙이는 수가 좀 기분 나빠서 날일자 입구자 수도 입구자 수가 더 좋을 때도 있고 날일자 수가 좋을 때도 있고, 이건 인공지능이 가끔 어떨 때는 날일자 수를 좋아하고 어떨 때는 입구자 수를 좋아하고 그래요. 요 날일자 할 때는 즉각 이거 붙여놓는 거 그거 잊지만 않으시면 되겠어요. 백이 끼워 이었습니다. 이 수는 어떨까요? 백은 지금 정수는 어딜까요? 끼워 있는 수로. 끼워 있는 수가 정수일까요? 백의 정수는 이쪽 둬야죠. 넓은데. 그럼 흑은 어떻게 돼요? 흑은 이거 밀겠죠. 그럼 여기서 꼭 알아두셔야 될 행마가 있어요. 그냥 이어야 돼요. 저런 걸 끼워 있는 거는 안 됩니다. 끼워 있는 거는 상대방을 도와주는 거예요. 그렇다고 흑이 여길 있지 않을 거 아니에요? 둔다 그래도 치받든지 날일자수를 두겠죠. 이걸 치받으면 그때 이걸 딱 두면 되죠. 여기 이을 때 이렇게. 요거 두면 요렇게 있고요. 그죠? 젖히는 건 뛰고, 그거 뭐 별로 남는 게 없죠? 요걸 찌르면 요렇게 두면 되고. 그죠? 그러니까 단점은 있지만 단점이 아닌 거죠. 그러니까 넓은 데 가야 되는데 너무 좁은데 요걸 끼워 있는 거는 어떻게 해요? 그렇죠. 완착이죠. 바둑은 급한데 안 두게 되면요, 상대방한테 자꾸만 기회를 주는 거예요. 여기서 흑은 어떤 수가 정수일까요? 기력이 자꾸만 약해질수록 어떤 수를 두냐면요, 이런데, 이건 많이 이기는 바둑에서 많이 두잖아요. 상대방 집 줄이면서 내 집 곱말을. 근데 이거 둬봐야 아까 어디가 급소였어요? 아까 여기가 급소였잖아요. 이거 잽 한 대 맞고, 잽 맞고 그냥 이렇게 지켜두게 되면, 그럼 여기가 중앙이 두툼해졌죠. 이거 둔다고 해서 이 백돌이 쫓기나요? 지금 이거 되면 흑은 이런 데 급해지는데 이 자리가 더 아프죠. 왜냐면 요거 치중하는 수도 씌우는 수를 보니까. 그러니까 이거 살리는 거는 아니죠. 그러면 제가 장황하게 설명드렸는데, 장황하게 설명드린 이유는 어떤 수가 좋은지 찾아보시는 거죠. 바둑은요, 그 쓸모없는 돌은 자꾸만 버리면서 넓은 데 찾아가는 거거든요. 그럼 어떤 수가 좋을까요? 그렇죠? 좌변에 두 칸 뛰는 게 가장 좋은 수죠. 오, 실전에게 두 칸 뛰었네요. 대단한 겁니다. 옥상옥이 뭔지 아시죠? 옥상옥. 예, 옥상 위에 역전압. 예? 두 가지 똑같은 얘기잖아요. 역전압. 역전압. 지금 여기서 백이 이걸 끌어잡았거든요. 이게 역전압이에요. 살아있는 돌에 또 가일수 했잖아요. 살아있는 돌에 가일수 하면 그게 손해죠. 이 끊어 잡을 때 단수 보는 수 좋았죠. 자, 또 선수 잡았어요. 흑은 어떤 수가 좋을까요? 흑은 조금 이상하지만 인공지능이 알려준 수는 이렇게 두래요. 이거 두고 여기 두면 이거 나가서 이걸 두면 이제 손 빼고, 약간 그 인공지능 수법에서 이해가 안 되는 게 지금 요런 거예요. 지금 요렇게 뻗으면 이거 두고 손 빼고 여기 우악이 3, 3에 들어가는 수가 백의 최선이라고 해요. 그죠? 요거 이해 안 되시죠? 붙였는데 젖히는 게 아니라 이걸 뻗고, 그러니까 흑이 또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쪽을 나가고 거기에 3, 3 들어가고. 이거 이해되시겠어요? 요거는 무슨 뜻이냐면요, 이렇게 해서 젖혀 있는 거예요. 이제 요거하고 여기가 맞복이죠. 이걸 이으면 이걸 띄고, 여기 두면 일단 요걸 하나 요렇게까지 해놓는 게 좋은 수입니다. 또 해봐야 제자리 뛰는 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고수에 가는 길은 자, 요런 의미를 깨닫는 게 중요하죠. 지금 요거는 제가 열심히 봐도 요거는 조금 제가 이해가 돼요. 왜냐하면 요렇게 됐다가는, 요렇게 했다가는 요거 2단 옆차기를 당하잖아요. 만약에 이런 데 이었다가는 여기 뚫리니까. 요걸 잡는 거는 어떻게 됩니까? 이 형태가 굉장히 중복이 돼버렸죠. 그러니까 요거가 나쁘기 때문에 이 뻗었을 때는 이렇게밖에 못 두는 거죠. 그러면 백은 이거 두는 거보다는 다른데 손 빼고 두는 게 낫다. 그러니까 요건 제가 이렇게 집에서도 해보고 해보면, 제가 복귀해보면 요건 그럴듯하죠. 어쨌든 요거 할 때 요거 뻗으면 여길 두고 여기 꼭 받을 이유가 없이 큰 자리 여길 가고 이런 데 두면 변으로 세 칸 가면 뭐 이거 됐잖아요. 요 가기 전에 요걸 하나 교환하고 세 칸 가면 그렇죠? 근데 실전에 어떻게 했나요? 이걸 또 당했죠. 저걸 잡으니까 여기를 걸쳤어요. 자, 걸치는 수는 그 방향이 좀 그랬죠? 그 백은 이걸 협공해서 뭐 두 눈만 나면 되는데, 그죠? 요걸 세우는 게 조금 좋다고 해요. 빨리 살아두는 게. 하고 이렇게 날일자 하면 좌변이 아직 못 살았죠. 조금 어려운 수입니까? 어디 뒀다고 치고 이렇게 되면 그 좌측이 아주 그죠? 크게 박살나죠. 아니 좌하귀 쪽은 이제 논외로 치고요. 이걸 붙였습니다. 젖혀야 되는데 들어갔어요. 맞고 이걸 들어갔어요. 젖히고 젖히고 잇고 호구하고 들여다보고 잇고. 여기서 백이 둘 차례인데요. 백이 어디 두는 게 좋을까요? 백은 여기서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여기는 붙이면 무조건 젖혀야 되는 자리죠. 들어가는 건 뭐 인공지능 수법이지만 썩 바람직하지 않아요. 이렇게 된 겁니다. 다음 백의 차례인데 백이 어떤 수가 좋을까요? 제가 이거 보면서요. 이런 자리가 굉장히 급하면서도 큰 자리다. 이거를 제가 새삼 느낄 수가 있었는데요. 흑이 아주 좋아요. 흑이 왜 아주 좋으냐? 흑이 큰 자리를 많이 뒀잖아요. 백의 집 모양이 없잖아요. 좌상귀에 너무 제자리 뛴 게 있습니다. 그죠? 흑이 발빠르게 아주 좋은데 그 다음 요 장면에서 백은 어디가 정수냐? 이거 찾기 어렵습니다. 여기가 정수예요. 인공지능이 알려줬어요. 안팍이잖아요. 여기 밀면 쓱 해서 여기를 지켜야 되는데 살았죠. 그리고 아직 두는 안 났죠. 그렇지 않습니까? 안팍. 그러니까 이 자리 진짜 찾기 어렵지 않습니까? 실전에는 이거를 공격을 했죠. 여기서 흑은 어디가 좋을까요? 흑은. 그 역지사지란 말 있잖아요. 역지사지. 여기서 여기가 반상 최대입니다. 이돌을. 여기서 흑은 여기를 안 두죠. 여기 좀 엷으니까. 이거는 요렇게 두는 게 반상 최대. 왜냐면 좌변을 이제 완생이죠. 요거 두면. 백대마가 못 살았죠. 어디 가사 두면 요렇게 두면 완전히 요거는 두 눈이 안 났죠. 도망 다녀야 되죠. 그러니까 요 자리가 서로 공방의 급소였다. 공방의 급소였는데, 근데 여기서 흑이 아주 이상한 수를 뒀어요.
요수는 아주 이상해죠. 중앙으로. 우주류인데, 우주류라고 보기에는 내가 이수 찾느라고 제가 집에서 복귀할 때도 한참 찾고요. 지금 제가 또 해설하면서 또 찾았어요. 제가 <laughs> 대붕의 뜻을 제가 편작이라고 하면 제가 잘 알지 못하는데, 요수는 아무리 봐도 저의 우견으로는 찾기 어려워요. 지금 여기서 백은 여기 둬야 되는데 또 여기서 피장 파장 해수를 뒀어요. 그러니까 드디어 여기를 왔습니다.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흑이 이상한 데를 뒀지만 또 결국은 또 급소에 왔어요. 그러니까 서로 <laughs> 뭡니까? 치수가 맞고 이렇게 둘 수 있는 거예요. 한쪽이 너무 일방적으로 잘 두면 어떻게 됩니까? 예, 그렇죠? 저 들여다봤습니다. 들여다보다 안 있는 바보가 없다 그래서 실전에 이렇게 이었거든요. 이게 완착이죠. 흑은 여기서 이걸 뛰어나가야죠. 이렇게. 여기를 끊어오지 않습니까? 이걸 뛰어나갔을 때 이걸 끊어오면 반대쪽으로 끊으면, 이쪽을 반대쪽으로 끊으면요, 반대쪽으로 또 잡으면 되죠. 이렇게 두고 이걸 몰아야 되잖아요. 이거 나가면, 이건 자동사잖아요. 다 잡힙니다. 그러니까 이걸 못 끊죠. 그러니까 둔다면 이렇게밖에 안 되죠. 이렇게. 이렇게밖에 안 되죠. 이렇게. 그때 여기 들어가면 되죠. 그렇지 않습니까? 흑이 이어진 수가, 뛰지 않고 있는 수가 그런 완착이죠. 그러니까 젖히고, 백은요, 지금 좌기는 살아있어요. 어떻게 살아있냐면은, 요거 입구자만 두면 살잖아요. 요거는 패지만, 이 패는 흑이 리스크가 여기 중앙도 뚫려 있기 때문에 요거 입구자 두면 살아있다고 봐야죠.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요렇게 두면 또 살죠. 근데 요 입구자가 더 좋으니까. 그러니까 살아있는 돌에 가일수 하는 거는 좋은 수가 아니죠. 젖혔어요. 백은 뻗어야죠. 젖혔는데 흑이 뻗고 이렇게 있게 됐어요. 요 형태는 흑도 행마 요령이 잘못됐죠. 이걸 몰고 이렇게 뻗었어야 돼요. 그러니까 행마할 때는 상대방의 단점을 만들어 놓는 게 좋아요. 요렇게 뻗어서 이었게 돼서는 단점이 전혀 없잖아요. 단점을 만드는 행마가 좋았는데 단점을 안 만들고 여길 뛰어 들어갔어요. 야, 이게 이제 회심의 일착이라고 보이는데 대학수를 하나 뒀어요.
자, 이건 지금 큰일 났죠? 큰일 났어요. 그러니까 고전에 사실은 이 붙이는 수로 이렇게 싸워야죠. 이렇게. 그 이돌도 넘어가면 못 살았잖아요. 지금 우하귀 쪽은 3, 3만 두면 살아있잖아요. 백이. 그러니까 아직 여유가 많죠. 그 백이 유리하게 싸울 수 있는 자리를 이건 앞으로 바둑 둘 때 이 수는 절대 안 둬야 됩니다. 대학수예요. 이거 붙여서 젖혔어요. 요거 백이 요로 젖혀서 잡아야 돼요. 이렇게 하면 요거 두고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를 또 놔야 되잖아요. 여기 뚫리니까. 그 다음에 이렇게 넘어가는 게 낫죠. 요거 당하더라도. 이거 반대로 젖히는 거는 좀 잘못입니다. 여기서 흑은 어떻게 돼야 될까요? 흑은? 흑은 실전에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이거 뚫리고 서로 뚫리고 난리 났죠. 근데 여기가요, 잘못된 게 뭐냐면은 여기서 흑은 이걸 그냥 끼워야죠. 이거 받을 수가 없어요. 이거 두면 있잖아요. 그때 슬슬 타고 나가면 되죠. 이렇게 이렇게. 에? 이거 두면 이렇게. 이건 뭐 난리가 났잖아요. 그 기회가 왔는데 기회를 못 살렸죠. 끊어서. 너무 경직적인 행마를 해서 기회를 못 살렸어요. 나가니까 밑으로 기어 넘어가고. 자, 실전에 여길 뒀는데 여기서 흑의 정수는 이걸 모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전체가 지금, 이 전체가 어디 뒀다고 치고 나중에 요걸 붙이면 이렇게, 이걸 두면 이렇게 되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 두면 또 놔야 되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러니까 여기가 있기 때문에 요걸 하나 완생해 놓는 게 의미가 있었는데 실전에 이제 여길 두니까 중앙을 막았어요. 요런 게 느리죠. 여기 왔어요. 그러니까 이제 전쟁터에서 서로 이탈하고 있는 거죠. 흑은 이걸 지키는 게 지금 반상 최대예요. 근데 조금 더 욕심냈습니다. 이렇게 두 칸 가고 여기서 이 수가 가장 이상인 수입니다. 바둑 둘 때 있잖아요. 그 초반하고 중반하고 돌들이 쌓였을 때 어떻게 두느냐가 달라지는 거예요. 지금 이 형태는 지금 당장 여기 들어와도 기분 나쁘죠. 여길 두면 이걸 붙여요. 이걸 두면 있거든요. 삽니다. 이렇게 둬야 되는데 찌르고 이렇게 하고 젖히고 이렇게 두면요. 이게 단점이 많아가지고 이게 하나 지켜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거 젖혀놓고 이렇게 하면 살죠.
그러니까 이 형태는 빨리 귀를 쉽게 안정하는 수를 둬야죠. 쉽게 둔다 그러면 확률이 가장 높은 수는 이렇게 날일자로 두면 다 집이죠. 여기는 뛰어들어가지면 이거 괜히 넓혀서 중앙에 뭐 큰 집 만들 수 없거든요. 붙이고 이렇게까지 요건 선수를 했어요. 그러니까 요거 지금 붙이는 수도 조금 잘못된 응수예요. 어떻게 뒀어야 될까요? 지금 백은 요거 있는 게 의외로 커요. 왜냐면 이 전체가 못 살았거든요. 이렇게 후수로 이렇게 막아봐야 아직도 끊기는 뒷맛이 남았잖아요. 이거 붙이고 나가고 이쪽에 또 붙였어요. 지금 붙여서 응수가 되는 데 있고 안 되는 데 있거든요. 문제가 뭐냐면 여기서는 이거 붙일 이유가 없죠. 둔다면 여기는 잘 먹고 잘 살라고 이걸 빨리 이렇게 해놨어요. 이렇게 여기 둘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우하기 쪽을 이렇게 지켜두면 다 집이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거 붙이는, 이렇게 붙이는 것까지는 좋았는데 이렇게 하면 손해 봤잖아요. 밑으로 뻗어서. 또 막아가요. 자, 이걸 빠졌는데 젖혀 있는 수가 또 상대방의 매듭을 만드는 거예요. 실전에는 이렇게 뻗었거든요. 득점이 안 되는 자리를 지금 흑이나 백이나 계속 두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흑은 이거 밀었는데 잘 밀었죠. 이때 이거 몰았으면 이제 바둑이 여기 지금 중앙을 띄었거든요. 이때 이걸 몰았으면 흑이 아주 유리하죠. 왜냐면 요거는 무슨 뜻이냐면요, 나중에 어디 뭐 이거 뒀다고 치면 요게 아주 아파요. 이렇게 두지 않습니까? 요거 젖히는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요거 둘 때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게 지금 와, 이건 여기 지켜두게 되면 여기 또 가일수를 해야 돼요. 그렇지 않습니까? 요 뒷부분도 조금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요거 이제 뒷부분 하기 전에 요거 마무리를 좀 지어드리면 요까지 돼서 요거 뛰어나갔는데 계속 이쪽을 두는 거는 뭐 서로 이건 쌍방 제자리 뛰는 거죠. 그 집이 별로 되는 자리가 아니지 않습니까? 여기서 백이 이었을 때요, 하변 그 자리가 서로 좋은 자리고, 여기 머리를 쥐어 박는 데가 큰 자리죠. 여기를 두 점 머리, 여기 뒷맛도 없애면서 이 자리를 서로 지금 못 두고 있어요. 이으니까 드디어 이걸 저기를 두는 게 아니라 여기를 드디어 뒀죠. 이거는 지금 가뭄의 단비처럼 굉장히 큰 자리였어요. 여기서 이수 좋았죠. 막았어요. 여기 붙였어요. 젖혔어요. 이렇게. 흑은 여기도 써야죠. 이거 두면 여기 둘 수밖에 없잖아요. 그럼 이거 젖히면 이거 넘어가야 돼요. 이렇게요. 요거 선수를 해놔야죠. 이렇게. 근데 실전에는 여기는 아주 잘했는데 문제가 요거 두고 이거 치받았을 때거든요. 치받았을 때 기회가 왔죠. 치받았을 때 요거 두는 수가 좋죠. 지금은 이렇게 입구자 이거 두면 여기를 젖혀요. 이거 두고 여기 두면 또 넘어가야 되잖아요. 여기가요. 이거 재밌어요. 여기 이거 아주 다 선수잖아요. 안으로 쑥 들어가면 이거 안 잡힙니다. 그죠? 문제가 초반하고 중반 이후에 두 분이 서로 큰 자리 두다가 백이 바둑이 좀 나빠진 이유는 초반에는 지금 좌상귀 쪽 있잖아요. 여기서 요수가 지금 건너붙인 수가 제자리 뛴 수, 끼워 있는 수도 계속 큰 자리 둔 능력보다 작은 데 뒀어요. 여기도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선수를 당했는데 서로 좌변에 큰 자리를 놔두고 공격 위주로. 흑은 지금 이렇게 입구자 둔 수가 가장 잘못된 수법 중에 하나예요. 결국 돌아서 흑이 요거 있는 수는 좀 잘못, 여기서 이 뻗은 것도 단점 만들어 놨어야 되고요. 이거 붙였을 때 이쪽으로 꺾어야 되는데 반대로 꺾어서 기회가 왔는데 지금 기회를 놓치고 있어요. 자, 요수는 이렇게 굳혀서 확실하게, 초반 같으면 두 칸 뛰는 것 같은데 중반 이후에는 허술하게 두는 것보다는 더 좀 튼튼하게 두면은 되는 거였는데요. 오늘 어떻습니까? 중반까지 저희 기력 진단 함께 하셨는데요. 사이버오로 그 왕별에서 7단 왕별에서 7단 되는 바둑인데요. 뭔가 그래도 포스가 대단한 걸 느끼지 않았습니까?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